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
도마에다 채소를 썰어서 프라이팬에 옮길 때 우수수 옆으로 새고 떨어져서 에그머니! 명절은 양이 많아서 더 정신이 없죠. 영국의 한 주방용품 회사에선 바로 이 실수를 막는 접히는 도마를 개발해서 크게 재미를 봤다죠. 평평한 걸로만 생각했던 도마를 책처럼 접어서 썰어둔 걸 편하게 옮기게 해준다. 게다가 또 하나, 왜 주방엔 검정이나 은색 같은 무채색뿐인가 라며 빨간색 접시, 보라색 사발, 노란색 포크 등 화려한 컬러로 빅히트를 했다니 고정관념 파괴! 늘 머리를 열어두자고요.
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
마이클 루이스라는 베스트셀러 작가가 오바마 대통령의 일상을 취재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가 주목한 것은 오바마 대통령이 중요한 결정에 집중하기 위해 사소한 결정을 대폭 줄였다는 점인데요. 정장은 파란색과 회색만 입고 식사는 제공하는 대로 먹고 양말 선택부터 일정 관리까지 세세한 결정은 다른 사람이 대신한다. 심리학 연구 결과 중에 의사결정 피로감이라는 게 있답니다. 뭔가를 결정하느라 신경 쓰는 것만으로도 에너지가 꽤 많이 들어간다. 맞는 말 같죠?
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
혁명적인 광양자설을 만들었고 원자의 존재를 입증하는 데 기여했고 물에 잉크를 톡 떨어뜨리면 왜 그런 모양으로 번지는지 설명해냈고 우주와 시간에 대한 개념을 뒤집었다. 전기작가 월터 아이작슨이 쓴 아인슈타인인데요. 그렇게 하기 위해 아인슈타인이 어떻게 살았는지도 써 있습니다. 신경 쓰이는 다른 일은 전부 차단해냈다. 이렇게 차단당하는 것에는 아이들과 가족도 포함되었다. 그래서 한없이 외로웠던 가족들, 단란할 수 없었던 가정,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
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
도마에다 채소를 썰어서 프라이팬에 옮길 때 우수수 옆으로 새고 떨어져서 에그머니! 명절은 양이 많아서 더 정신이 없죠? 영국의 한 주방용품 회사에선 바로 이 실수를 막는 접히는 도마를 개발해서 크게 재미를 봤다죠. 평평한 걸로만 생각했던 도마를 책처럼 접어서 썰어둔 걸 편하게 옮기게 해준다. 게다가 또 하나, 왜 주방엔 검정이나 은색 같은 무채색뿐인가 라며 빨간색 접시, 보라색 사발, 노란색 포크 등 화려한 컬러로 빅히트를 했다니 고정관념 파괴! 늘 머리를 열어두자고요.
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
마이클 루이스라는 베스트셀러 작가가 오바마 대통령의 일상을 취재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가 주목한 것은 오바마 대통령이 중요한 결정에 집중하기 위해 사소한 결정을 대폭 줄였다는 점인데요. 정장은 파란색과 회색만 입고 식사는 제공하는 대로 먹고 양말 선택부터 일정 관리까지 세세한 결정은 다른 사람이 대신한다. 심리학 연구 결과 중에 의사결정 피로감이라는 게 있답니다. 뭔가를 결정하느라 신경 쓰는 것만으로도 에너지가 꽤 많이 들어간다. 맞는 말 같죠?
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
혁명적인 광양자설을 만들었고 원자의 존재를 입증하는 데 기여했고 물에 잉크를 톡 떨어뜨리면 왜 그런 모양으로 번지는지 설명해냈고 우주와 시간에 대한 개념을 뒤집었다. 전기작가 월터 아이작슨이 쓴 아인슈타인인데요. 그렇게 하기 위해 아인슈타인이 어떻게 살았는지도 써 있습니다. 신경 쓰이는 다른 일은 전부 차단해냈다. 이렇게 차단당하는 것에는 아이들과 가족도 포함되었다. 그래서 한없이 외로웠던 가족들, 단란할 수 없었던 가정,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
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
도마에다 채소를 썰어서 프라이팬에 옮길 때 우수수 옆으로 새고 떨어져서 에그머니! 명절은 양이 많아서 더 정신이 없죠? 영국의 한 주방용품 회사에선 바로 이 실수를 막는 접히는 도마를 개발해서 크게 재미를 봤다죠. 평평한 걸로만 생각했던 도마를 책처럼 접어서 썰어둔 걸 편하게 옮기게 해준다. 게다가 또 하나, 왜 주방엔 검정이나 은색 같은 무채색뿐인가 라며 빨간색 접시, 보라색 사발, 노란색 포크 등 화려한 컬러로 빅히트를 했다니. 고정관념 파괴! 늘 머리를 열어두자고요.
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
마이클 루이스라는 베스트셀러 작가가 오바마 대통령의 일상을 취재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가 주목한 것은 오바마 대통령이 중요한 결정에 집중하기 위해 사소한 결정을 대폭 줄였다는 점인데요. 정장은 파란색과 회색만 입고 식사는 제공하는 대로 먹고 양말 선택부터 일정 관리까지 세세한 결정은 다른 사람이 대신한다. 심리학 연구 결과 중에 의사결정 피로감이라는 게 있답니다. 뭔가를 결정하느라 신경 쓰는 것만으로도 에너지가 꽤 많이 들어간다. 맞는 말 같죠?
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
혁명적인 광양자설을 만들었고 원자의 존재를 입증하는 데 기여했고 물에 잉크를 톡 떨어뜨리면 왜 그런 모양으로 번지는지 설명해냈고 우주와 시간에 대한 개념을 뒤집었다. 전기작가 월터 아이작슨이 쓴 아인슈타인인데요. 그렇게 하기 위해 아인슈타인이 어떻게 살았는지도 써 있습니다. 신경 쓰이는 다른 일은 전부 차단해냈다. 이렇게 차단당하는 것에는 아이들과 가족도 포함되었다. 그래서 한없이 외로웠던 가족들, 단란할 수 없었던 가정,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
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
도마에다 채소를 썰어서 프라이팬에 옮길 때 우수수 옆으로 새고 떨어져서 에그머니! 명절은 양이 많아서 더 정신이 없죠? 영국의 한 주방용품 회사에선 바로 이 실수를 막는 접히는 도마를 개발해서 크게 재미를 봤다죠. 평평한 걸로만 생각했던 도마를 책처럼 접어서 썰어둔 걸 편하게 옮기게 해준다. 게다가 또 하나, 왜 주방엔 검정이나 은색 같은 무채색뿐인가 라며 빨간색 접시, 보라색 사발, 노란색 포크 등 화려한 컬러로 빅히트를 했다니. 고정관념 파괴! 늘 머리를 열어두자고요.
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
마이클 루이스라는 베스트셀러 작가가 오바마 대통령의 일상을 취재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가 주목한 것은 오바마 대통령이 중요한 결정에 집중하기 위해 사소한 결정을 대폭 줄였다는 점인데요. 정장은 파란색과 회색만 입고 식사는 제공하는 대로 먹고 양말 선택부터 일정 관리까지 세세한 결정은 다른 사람이 대신한다. 심리학 연구 결과 중에 의사결정 피로감이라는 게 있답니다. 뭔가를 결정하느라 신경 쓰는 것만으로도 에너지가 꽤 많이 들어간다. 맞는 말 같죠?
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
혁명적인 광양자설을 만들었고 원자의 존재를 입증하는 데 기여했고 물에 잉크를 톡 떨어뜨리면 왜 그런 모양으로 번지는지 설명해냈고 우주와 시간에 대한 개념을 뒤집었다. 전기작가 월터 아이작슨이 쓴 아인슈타인인데요. 그렇게 하기 위해 아인슈타인이 어떻게 살았는지도 써 있습니다. 신경 쓰이는 다른 일은 전부 차단해냈다. 이렇게 차단당하는 것에는 아이들과 가족도 포함되었다. 그래서 한없이 외로웠던 가족들, 단란할 수 없었던 가정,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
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
도마에다 채소를 썰어서 프라이팬에 옮길 때 우수수 옆으로 새고 떨어져서 에그머니! 명절은 양이 많아서 더 정신이 없죠. 영국의 한 주방용품 회사에선 바로 이 실수를 막는 접히는 도마를 개발해서 크게 재미를 봤다죠. 평평한 걸로만 생각했던 도마를 책처럼 접어서 썰어둔 걸 편하게 옮기게 해준다. 게다가 또 하나, 왜 주방엔 검정이나 은색 같은 무채색뿐인가 라며 빨간색 접시, 보라색 사발, 노란색 포크 등 화려한 컬러로 빅히트를 했다니. 고정관념 파괴! 늘 머리를 열어두자고요.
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
마이클 루이스라는 베스트셀러 작가가 오바마 대통령의 일상을 취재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가 주목한 것은 오바마 대통령이 중요한 결정에 집중하기 위해 사소한 결정을 대폭 줄였다는 점인데요. 정장은 파란색과 회색만 입고 식사는 제공하는 대로 먹고 양말 선택부터 일정 관리까지 세세한 결정은 다른 사람이 대신한다. 심리학 연구 결과 중에 의사결정 피로감이라는 게 있답니다. 뭔가를 결정하느라 신경 쓰는 것만으로도 에너지가 꽤 많이 들어간다. 맞는 말 같죠?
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
혁명적인 광양자설을 만들었고 원자의 존재를 입증하는 데 기여했고 물에 잉크를 톡 떨어뜨리면 왜 그런 모양으로 번지는지 설명해냈고 우주와 시간에 대한 개념을 뒤집었다. 전기작가 월터 아이작슨이 쓴 아인슈타인인데요. 그렇게 하기 위해 아인슈타인이 어떻게 살았는지도 써 있습니다. 신경 쓰이는 다른 일은 전부 차단해냈다. 이렇게 차단당하는 것에는 아이들과 가족도 포함되었다. 그래서 한없이 외로웠던 가족들, 단란할 수 없었던 가정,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